장이가 아파서 병원에 20일간 입원했다가 왔어요. 길고양이가 장이 배를 깨물었어요. 그래서 장이 배가 상해가지고 그러니까 썩은 거예요. 근데 제가 배가 물려가지고 물린지를 몰랐거든요. 그래서 병원에 20일간 입원해서 여기 꽃갈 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콩이가 그 모습을 보고 놀래가지고 <laughs> 네, 장이가 꽃갈 쓰고 있는 거 보고 놀랬어요. 그래가지고 살금살금 그러네. <laughs> 장이가 꽃갈 쓰고 있는 거 보고 놀래가지고 콩이가 이래 살금살금 하는 거예요. 겁이 많아요, 콩이가 원래. 삼색이도 고양이들이 겁이 참 많아요. <laughs> 장이 불편하지? 꽃갈이 너무 커가지고 목에 털이 저렇게 다 빠졌어요. 그러니까 밥 먹고 사료 먹고 물 먹고 할 때 꽃갈이 크니까 밀려가지고 털이 20일 동안 털이 저렇게 다 빠질 정도로 꽃갈이 참 불편한 거네요. 그래서 제가 꽃갈을 좀 잘라줬어요. 한 1.5cm는 자른 것 같아요. 1.5cm. 좀 큰 거 하고 있을 때는 무거웠는지 굉장히 불편해 하더니 잘라줬더니 편안하게 잘 있네요. 굉장히 불편해했어요. 왜? 콩이 왜 울어? 응? 울지마, 괜찮아. 어저께는 장이가 병원에서 이제 금방 왔을 때 꽃갈을 모습이 조금 더 컸죠, 그죠? 그래서 그런지 콩이가 너무 놀라더라고요. 장이를 보더니. 응, 괜찮아. 콩이가 원래 저래 겁이 많아요.
앞에 다리도 이렇게 털이 많이 빠져 있는데 저건 왜 빠졌는지 모르겠어요. 아, 앞에 털이 빠진 것도 꽃갈이 밀어버려서 그런가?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꽃갈이 커서 그랬나봐. 그래서 지금도 다리에 한 열흘 정도 약을 뿌려주라 그러더라고요. 그 상처 부위에. 그래서 꽃갈을 안 씌울 수가 없어요. 약을 다 빨아먹어요. 그래가지고 불편해도 여름만 참어. 응, 꽃갈 잘라줬더니 조금 편안해 하는 것 같아요. 아이고, 아마 영역 싸움 한 것 같아요. 영역. 장이가 집 주변의 영역을 지키느라고 길고양이하고 싸웠던 것 같아요. 이제 아프지 말자. 아, 다리가 막 깨물린 상태에서, 배를 깨물린 상태에서 집에서 일주일 동안 모르는 상태로 있어가지고 애가 막 다리를 절길래 이렇게 다리하고 배 사이를 봤더니 깨물려가지고 막 썩어 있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